네, 처음부터 이렇게 한번 고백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고백해 보실까요? 선물은 열어야 선물입니다. 다시 한번 고백해 볼까요? 선물은 열어야 선물입니다. 선물을 내가 받았는데 그거를 보기만 하면 그건 장식품이 되겠죠. 내가 내 손에 쥐어진 선물이 분명히 있는데 이거를 풀어보지도 않는 거예요. 포장지도 뜯어보지도 않고 심지어 그 안에 있는 또 박스도 뜯어보지도 않고 선물을 꺼내보지도 않고 선물을 주었는데 내 손에 분명히 있는데 사용하지도 않으면 그게 어찌 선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있습니다. 선물은 열어야 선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선물이 있는데 그걸 이제 여러분들 앞에 열어드리고 싶어요. 뭐냐면은 그 선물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제 가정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제 <laughs> 나중에 혹시 이제 분명히 한 사람이라도 물어보신 분이 계실 거예요. 저나 제 아내에게 임신이 몇 주 되었냐고. <laughs> 미리 말씀드릴게요. 13주 됐습니다. 얼마나 참았는지 몰라요. <laughs> 이 기쁜 소식을 정말 어제 우리 목사님한테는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 성도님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계속 물어보시니까 대답해드리고 싶은데 그래도 그렇더라고요. 12주가 지나 안정기가 끝난다고 해서 인내하고 <laughs> 인내하고 오늘 때마침 제가 오늘 또 저녁에 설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이 자리를 비롯해 여러분께 이 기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동안 저희 가정을 위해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새 생명을 위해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정말로 오늘 말씀 제목처럼 선물처럼 새 생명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제 말씀 볼게요. <laughs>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이제 베드로전서 우리 4장 10절에서 11절 말씀을 보셨죠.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이제 제가 이제 앞서 말했던 선물, 이제 어떻게 시작하냐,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그러니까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언젠가 그 선물을 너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각각 은사를 받은 이미 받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분이 계셔요. 저는 선물을 받은지도 제게 선물이 있는지도 잘 모르겠는데요. 그렇다면 아직 못 본 것뿐이에요. 그 선물을 아직 뜯어보지 않았을 뿐이에요. 그 선물을 아직 열어보지 않았을 뿐이에요.
그러니 먼저 하나님이 내게 어떤 선물을 주셨는지, 그 선물이 무엇인지 먼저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이제 은사라는 단어가 나와요. 은사. 이게 이제 은사를 이제 카리스마라고 해요. 카리스마. 이 카리스, 이제 은혜, 여기서 이제 나온 단어인데 카리스마, 이제 은혜의 선물이란 뜻이죠. 하나님께 은혜로 받은 선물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10절 말씀을요, 쉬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함께 우리 오늘 본문 10절 쉬운 성경으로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모두에게 성령의 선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또한 각자에게 특별한 다른 선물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선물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착한 종처럼 남을 돕는 일에 사용하십시오. 여기서 보시면은 은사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어떤 단어를 쓰고 있어요? 선물, 이제 선물, 성령의 선물, 하나님의 선물. 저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참 오늘 본문 말씀을 아주 잘 살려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10절 말씀을 보시면 여기에 또 어떤 표현이 나오냐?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라는 표현이 나와요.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이제 뭐 포이킬레스 카리토스라고 하는데 말이 어렵죠. <laughs> 포이킬레스 카리토스라고 해요. 이게 뭐 어떤 뜻이야? 무지개처럼 다채로운 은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양한 선물, 다양한 선물, 다양한 은사, 다양한 선물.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선물을 주실 때 똑같은 모양의 한 가지의 선물만 주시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또 따뜻하게 말을 할 수 있는 어떤 능력, 그 선물을 주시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경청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은사를 주시기도 하겠죠. 또 어떤 사람은 운동의 선물을 주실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뭐 사업을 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똑똑한 또 지혜, 뭐 선물을 주실 수도 있는 거죠. 성실함, 꾸준함을 주실 수도 있고요. 심지어 우리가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연약함마저도 이것을 선물로 바꿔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나에게는 이게 정말로 힘들고 상처인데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공감이 되는 거죠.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바꿔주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다채롭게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교회는 꼭 뭐와 같냐면, 제가 생각해보면 오케스트라 같은 거예요. 오케스트라. 우리 한 번씩 이제 관현악 오케스트라 이렇게 하면은 너무나도 아름답잖아요. 한 가지 악기만 있지는 않잖아요. 각자가 다른 악기를 가지고 연주를 해요. 다른 소리를 냅니다.
제각각이지만 그 가운데 꼭 누가 있어요? 근데 지휘자가 있죠. 지휘자이신 주님이 그 다양한 소리들을 하나의 곡으로 묶는 거예요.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각자의 선율을 연주할 뿐인데 하나님은 그 연주를 통해 영광 받아주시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각자가 다양한 악기로 연주를 하면 그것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내 악기를 연주한 내 손에서 그 선율이 흘러나오는 겁니까? 연주하는 우리의 손에서 시작되는 건가? 아니요. 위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위에서. 우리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죄송합니다. 제가 말씀을 잘못 보냈나 봐요. <laughs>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변함없으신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온다. 다 위에서부터 오는 거예요. 뭐든지 선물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호흡하며 살아가는 것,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 또 함께 모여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 주가 보이지 않는 수많은 나를 받쳐주고 지지해주는 그 응원의 손길들, 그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고 은혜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선물의 출처는 다 위로부터 오는 거예요. 다. 변함없으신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오늘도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살아계시는 내 아빠 아버지 그분에게로부터 오는 거예요. 모든 선물은. 그러면 나에게 주어진 선물의 출처가 이제 분명해졌잖아요. 위로부터 온다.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그러면 나의 태도도 나의 생각도 분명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출처가, 선물의 출처가 나에게 주신 그 선물, 은사, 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을 이제 분명해졌다라면 이제는 내 안에 질문의 초점이 바뀌는 거예요. 이전에는 내가 어떤 선물을 가지고 있으면 이 선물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하셨어요? 솔직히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자랑을 할까? 내게 주어진 이 선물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또 다른 선물을 얻어볼까? 이런 궁리, 이런 생각만 하셨더라면 이제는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야, 이 모든 선물이 하나님께로부터 오구나. 이것을 이제 인정하신다라면 이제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이제는 주님의 뜻대로죠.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선물을 이제 어떻게 사용할까라는 거예요. 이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질문이. 바로 그 자리에서 소명이 시작되는 거예요. 소명이. 성경이 말하는 소명은 거창한 어떤 직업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소명은 무슨 화려한 무대 아니에요. 소명은 오늘 이 자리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받은 선물을 선한 청지기처럼 사용하는 삶, 이것이 곧 소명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일 예배 시간 때도 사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사실 오늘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는데 <laughs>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랬겠어요? 저도 이 시간에도 청지기거든요. <laughs> 예, 깜짝 놀랐어요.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예수의 사람은 이제 청지기로 살아야 된다. 할렐루야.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저에게 주셨던 큰 은혜가 있지만 오늘 다시 한번 또 이 말씀을 또 다른 시선으로 어떤 다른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들으니까 제 안에 너무나도 큰 은혜가 또 있었어요. 근데 때로는 또 염려가 되기도 했죠. 같은 이제 말씀일 수도 있으니까 오늘 전하는 말이. 근데 제가 그렇게 사무실에서 좀 염려하고 있었는데 우리 믿음 좋은 우리 <laughs> 박지훈 전도사님께서 어떻게 제 혼자 중얼거리는 말을 들으셨는가, 저희 갑자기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 목사님 뭘 걱정하셔요. 주일에 한 말씀 들으면 그게 더 은혜죠. <laughs> 이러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분명히 주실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청지기라는 말이 이제 오이코노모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의 집을 맡아 돌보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내 손에 있지만, 뭔가 내 손에 주어졌지만 이것을 이제 내 마음대로 사용하지 않고 이제 주인의 어떤 뜻과 목적에 맞게 이제 관리하고 맡는 사람을 뜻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의 태도가 정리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주인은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셔요. 나는 그분께서 맡기신 것들을 이제 관리하는 청지기인 거예요. 사람. 그러니 내가 주인이 아니라 이제 맡은 사람임을 인정할 때 이제 모든 어떤 내 삶의 시작은 내 능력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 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이제 그것이 선물임을 우리의 입술에서 이제 먼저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에게 주신 선물은 단지 재능이 아닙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선물들, 그것은 이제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하실 도구인 거예요. 도구. 베드로는 우리가 이 받은 선물을 이제 어디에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일일이 다 가르쳐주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보니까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말과 봉사예요. 오늘 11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먼저 말, 그러니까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라고 오늘 베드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사역을 돌아보니까 말과 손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말과 손. 그러니까 말하는 일과 돕는 일로 사역들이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우리가 말을 할 때 보면은 단순히 어떤 사실을 전하기보다도 어떤 정보를 전하기보다도 우리의 말이 어떤 뭐가 담겨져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같은 말을 해도 똑같은 말을 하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나도 큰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담겨져 있는 말들은 그 사람에게 위로가 됩니다. 그 사람의 격려가 될 수가 있어. 그런데 내 마음, 내 생각대로 내 하고 싶은 말을 그 사람에게 하면은 어떨까요? 그 사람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시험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뭔가 말해야 되는 자리에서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저도 오늘 이 자리에 서기 전에 저기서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오늘 제가 전하는 말이 단지 설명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복음이 되게 해주십시오. 사실을 전하되 그 가운데 사랑이 흐르게 해주시고, 온전한 말을 전하기보다도 옳은 말만 내세우기보다도 그 가운데 온유함이 흐르게 해주십시오. 지적하기보다도 그 가운데 말씀 가운데 전하는 말 가운데 소망이 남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말의 방향을 하나님께로만 조금만 돌리면 완전히 다른 말이 되는 거예요. 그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며칠 전 한 소식 앞에서 참 이 소식을, 이 기사를 보고 얼마나 제가 또 울었는지 몰라요. 마음이 아팠는지 몰라요. 지난 9월 11일에 오전 3시 30분경에 이제 인천 영흥도 인근 갯벌에서 고립된 이제 70대 이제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에요. 이제 중국인 어르신을 구출하려다가 결국 끝내 이제 순직하신 고 이재석 경사가 있습니다. 이 빈소를 찾은 이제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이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조전을 대신 읽어요. 그 앞에서 대신 읽는데 어떻게 읽냐면은 읽다가 말을 멈칫하더라고요. 끝내 참지 못했던 눈물을 터뜨리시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면서 읽으시는 거예요.
조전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생명을 구하기 위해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헌신한 이재석 경사의 순직 소식에 깊은 슬픔과 애도를 표합니다. 고인은 오직 생명을 지키겠다는 사명감으로 칠흑 같은 어둠 속 물이 차는 갯벌 한가운데로 망설임 없이 뛰어들었습니다. 그 숭고한 정신과 헌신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또 이재석 경사와 같은 제복 입은 영웅들의 헌신 위에 우리 사회의 안전이 굳건히 지켜질 수 있다는 사실을 영원히 가슴에 깊이 새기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아들이자 든든한 동료를 떠나보낸 유가족과 일산의 동료 경찰 여러분께 진심 어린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런 안타까운 사고들이 있을 때 이런 애도를 표하는 말들 참 많이 들었는데, 제가 이제 이 영상을 보는데 유독 제 마음을 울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진심 어린 애도와 그 존중의 말, 그 안에 마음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마음이, 진심이. 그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희생과 사랑이 또 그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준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권해요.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라고. 우리가 방금 본 조전의 내용 참 좋죠. 내용 참 좋죠. 근데 그 내용보다도 얼마나 그 말에 진심이, 마음이 담겨져 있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봉사는 어떨까요? 봉사. 성경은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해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해라. 우리 다시 한번 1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자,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여기까지 읽겠어요. 하는 것 같이 하라. 쉽게 말해 필요한 때에 필요한 힘과 지혜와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라는 거예요. 공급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결과를 어떤 만들어내고 쥐어짜는 어떤 주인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저 우리에게 맡겨주신 어떤 선물이 있으면 그 선물들을, 그 은사들을, 은혜들을 흘려보내는 그냥 청지기, 통로에 불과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왜 쉽게 지쳐버리냐? 봉사를 하더라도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더라도 왜 쉽게 지쳐버린가? 왜 기쁨이 갑자기 소멸이 되어버리는가? 내가 공급자의 자리에 앉아있거든요. 내가 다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공급자이시는데 그 자리를 내가 대신해서 앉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된다라는 거죠. 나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공급자는 누구시다고요? 우리 하나님이시다고요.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것을 우리는 그저 흘려보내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 질서가 회복되잖아요. 여러분이 우리 성도님 다 봉사의 자리 가운데 있으시는데 그 봉사의 자리가 이제는 의무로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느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한 작은 동네의 세탁소 사장님의 이야기예요. 이제 비 내리던 어느 월요일 새벽 아침, 이 사장님은 가게 일찍 열 때마다 거기서 이제 어떤 향이 흘러나오냐면 이제 세제 향이 가득 메우는 거예요. 그 세탁소 안을. 그리고 뭐로 메워져 있냐면 이제 또 셔츠들을, 손님들의 셔츠나 옷들을 다리면 뭐가 나와요? 이제 다리면 이제 김이 모락모락 나죠. 그 김으로 이제 새벽에 가득 메우는 거예요. 그때쯤이면 이제 이 사장님이 자신의 자리에 앉아서 이제 손님들의 옷을 다 다리고 이렇게 수선을 하면 이제 걸어놓죠. 거기다가 이제 영수증을 또 붙여놓으시는데 그 영수증 밑에다가 작은 짧은 문구 하나를 쓰시는 거예요. 뭐라고 쓰시냐면, 오늘도 깨끗하게 당신의 하루도, 이 말 한마디를 쓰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장난삼아 쓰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은 이제 그 문구를 쓰더라 망설이면서 쓰게 되고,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그것이 이제 자신의 하루를 여는 작은 기도처럼 이제 그 문구들을 쓰셨대요. 주님, 이 옷만 깨끗해지는 게 아니라 이 옷을 입을 그 사람의 마음도 맑아지게 해주세요. 그러한 마음으로 이제 그 문구를 쓰시는 거예요. 몇 주가 지났어요. 시간이 지났어요. 어느 저녁에 이제 얼굴 아주 인상 잔뜩 찌푸리고 아주 삶에 지쳐가지고, 지칠 대로는 지쳐가지고 피곤한 상태로 한 직장 여성이 이제 자신의 옷을 찾으러 왔어요. 계산을 했죠. 계산을 하고 이제 옷을 건네받는 순간에 자신의 이제 옷 안에 달려있는 그 영수증을 본 거예요. 근데 그 영수증에 어떤 문구가 있었다고요? 오늘도 깨끗하게 당신의 하루도, 이 문구를 딱 본 거예요. 그러더니 그 여성이 순간 그 자리에서 펑펑 울더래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그렇게 고백하더래요. 사장님, 저 오늘 정말 힘들었어요. 정말. 직장 생활 하는데 상사한테 엄청 오늘 깨지고, 오늘 직장 동료들과도 그렇게 관계가 그렇게 썩 좋지 못하고, 뭐가 오늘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는데 이 한 줄 때문에 이 사장님이 써주신 문구를 보는데 너무 울컥해요. 누군가가 제 하루를 저를 생각해 주는 것 같아서 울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런 고백을 하더래요. 그날 이후 그녀는 그 영수증을 지갑에 이제 놓고 다니는 거예요. 그 힘들 때면 이제 그 문구를 본대요. 몇 달 뒤 이제 이 여성이 작은 과일 바구니 하나를 들고 이제 찾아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다시 고백하는 거예요, 사장님한테. 사장님, 그때 그 문장이, 그 문구가 저의 마음을 닦아줬습니다.
여러분, 이 사장님의 세탁소가 무슨 특별한 세탁소입니까? 다른 세탁소와 별반 다름없는 그냥 작은 한 동네 세탁소에 불과해요. 이 사장님이 무슨 특별한 그 여성에게 설교를 했습니까? 아니요, 그렇지도 않았어요. 이 사장님은 뭘 했냐? 자신에게 주어진 선물, 그냥 칭찬, 친절과 그냥 성실, 그것을 그냥 조용히 주신 선물을 열었을 뿐이에요. 친절하게 대했을 뿐이고 성실하게 주어진 일을 했을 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 한 줄, 그 한 문구를 통로로 삼아서 한 사람의 하루를 살리는 거예요. 한 사람의 인생을 살려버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거창한 재능이 아니라 삶 속의 작은 선물이 기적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병이어의 작은 도시락도 보세요. 과부의 두 렙돈도 보세요. 하나님은 그거를 받으시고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 충분한 선물로 받아주셨어요. 그러니 여러분, 이렇게 말하지 마세요. 저는 가진 게 없어요. 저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선물이 없어요. 아니요, 이미 받으셨어요. 받으셨는데 보지 못할 뿐이고 내가 아직 열지 않았을 뿐이에요. 이 고백이, 그러니까 하나님 뭐 선물 주십시오, 선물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지 마시고, 하나님 저 솔직히 선물 주셨는데 아직 열어보지도 못했어요 이렇게 고백하시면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에게 주신 그 선물을, 닫혀있던 그 포장지를 뜯어주시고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분명히 있죠. 그러면 그 선물을 내가 어떻게 지금 잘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간단한 질문이 있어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지금 내가 받고 있는 박수가 누구에게로 지금 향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누구에게로. 이 박수와 사람들의 그 진심, 어떤 시선들이 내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건가? 아니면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높이고 있는 건가? 사람들이 나를 칭찬해주는 그 저 말들이 당신 정말 대단해요 박수치며 칭찬해주는 것을 거기서 멈춰버리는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우리 하나님 선하십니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 선하십니다. 여기까지 가고 있는지. 큰 공연이 끝나면요, 무대 뒤편에서는 검은 옷을 입은 스태프들이 서로 눈을 마주치면서 인사를 건넨대요. 수고하셨다고. 관객은 모르죠, 무대 뒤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지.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될 건 그 공연이 그 스태프들이 없었으면 이루어지지 못해요. 교회와 일터도 같아요. 교회도. 우리 교회 안에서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로 봉사하시고 청소하시고 헌신하시는 분들이 참으로 많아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눈물을 흘려가며 우리 교회를 위해, 우리의 몸된 공동체를 위해 기도해 주신 분들이 있어요.
스포트라이트는 무대 중앙만 비출 뿐이죠. 그 사람들만 주목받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빛은 뒤에 그렇게 조용히 헌신하시는 분들에게도 비춰주는 거예요. 큰 선물을 가진 자에게도 비춰주시죠, 당연히. 그렇지만 작은 선물, 초라해 보이고 작은 선물을 가진 자에게도 우리 하나님은 비춰 보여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빛들이 모아가지고 우리 하나님은 영광 받아주신다. 오늘 본문 11절 하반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이는 범사에 큰 선물 가진 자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작은 선물만 가진 자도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범사에, 범사에. 사랑하는 여러분, 영광의 방향이 하나님께로 분명할 때 우리의 말은 단순한 설명을 넘어 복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봉사의 자리가, 봉사가 주어진 내게 맡겨주신 이들이 의무가 아니라 그 의무를 뛰어넘어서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소명은 멀리 있지 않는 거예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이요. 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예요. 언젠가가 아니고 오늘 이 시간이에요. 하나님께 제 소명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것도 귀하지만 이렇게 물어보시기를 바라요. 하나님, 제게 주신 선물은 무엇입니까? 제게 주신 선물은. 누군가에는 그 선물이, 그 한 가지의 선물, 작은 선물이 단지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선물일 수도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그저 운전하는 것이 선물일 수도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공부하는 것이, 우리 학생 공부하는 것이 선물일 수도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그냥 식사 한 끼라도 대접해주는 그게 선물일 수가 있는 거예요. 누군가에는 기술이 주신 것도 그 재능 선물일 수도 있죠. 짧은 글, 오늘 이 세탁소 사장님처럼 짧은 글 한마디 쓰는 것도 그게 선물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능력 주시는 것도. 그렇지만 아주 작고 초라한다 해서 그게 선물이 아닐 수는 없는 거예요. 이게 정말 선물이 맞나 싶을 정도로 작고 초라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선물이요. 그렇지만 여러분, 작아 보이지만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믿으십시오. 그 작고 초라한 선물이라도 하나님의 손에 들리면 충분한 거예요. 왜냐하면 공급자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작은 선물을 하나님 앞에 드려도, 나에게 작은 선물을 주시더라도 하나님은 때에 따라 또 그분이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고 길을 여시고 우리 가운데 또 돕는 손길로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은 깨어져 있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셔요. 선물을 사용할 때.
그리고 닫혀있던 마음이 살아나요. 우리의 공동체가 더 따뜻해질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조금 더 밝아질 거예요. 무엇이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로만 받을 수만 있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주신 선물, 그 선물을 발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학생들도 주어진 선물을 발견하실 수 있기를 바라요. 그리고 그 선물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은 분명하게 기적의 통로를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자가 그 선물을 선한 청지기처럼 사용하는 삶이에요. 그것이 곧 소명입니다. 각자에게 주신 선물은 다르죠. 주어진 삶의 자리도 다 달라요. 그 자리에서 선물을 하나님의 선물답게 사용할 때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영광 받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나에게 주신 선물을 작다고 해서 그냥 보관만 하지 마시고 여세요. 열어. 여시고 포장을 여시고 작아도 괜찮아요. 충분한 거예요. 그 선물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드린다면. 공급자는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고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불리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을 맡은 선한 청지기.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의 선물을 맡은 선한 청지기. 그 이름이 곧 여러분의 소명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